부유한 집안의 외동딸 문소영. 전도 유망한 종합병원 전문의 안지형. 첫눈에 지형에게 반한 소영, 결혼을 결심하게 됐다.
그때는 첫눈에 반했죠. 대학병원 전문의고 스타일도 괜찮고 저한테 잘해주고 그러니까 이런 사람보다 더 나은 사람 만나기 어렵겠다 싶어서.
<laughs> 애들이 서로 좋다고 하니.
지금 집 상황이 좀 안 좋아요.
당장 지영이 앞으로 제대로 된 집 해줄 형편도 못 되고요.
좀 더 시간을 갖고.
건물을 하나 내놨습니다.
아이고, 사돈 정말이십니까? <laughs>
며칠 후 신부 측에서 예단비를 보내왔는데 금액이 마음에 들지 않은 지형모.
예예. 예단비가 적다고 안 된다.
뭐? 예단비 일억이 적대? 나다. 예단비 이야기. 도대체 그게 무슨 말인 거냐?
아, 그깟 예단비 가지고 계속 사람 들붙을 거면 결혼이고 뭐 다 때려쳐.
어머님은 화가 나서 전화도 안 받으시고 지영씨 결혼 그만두겠다 그러고.
일억 줬으면 됐지. 네가 어디 모자라?
그쪽에서 원하는 거 다 해줘.
며칠 후
일억 더 넣었어요. 사부님께서 말씀하신 것도 준비 좀 해봤습니다.
결국 소영의 집에선 이억의 현금과 일억 상당의 예물을 준비했다.
아유, 잘 생각하셨어요, 사장님. 어디 의사 사이 두기가 쉽나요?
상견례 때 말씀하셨던 신혼집이랑 현금도
각서라도 써주시는 게 어떠신지.
그래요, 씁시다.
예단비로 시작된 갈등은 약속을 이행하라는 각서로 이어졌고 소영네는 십억 상당의 아파트와 오억의 현금을 해주겠다는 증여 계약서를 써주었다. 혼수는 물론 신혼여행과 예식장까지 모든 비용을 부담한 소영.
생각보다 도곡동 건물이 잘 안 팔리나 봐. 우리 결혼 전까지는 안 팔릴 것 같아서 아빠가 이 아파트 살다가 옮기라고 하는데.
아니, 대체 그 빌딩은 언제 팔린대?
팔리기만 하면 아파트도 사고 돈도 바로 주신다고는 하시는데.
집에 잘 안 들어와도 뭐라고 하지 마.
신혼생활 중에도 소영은 대부분의 시간을 홀로 보내야만 했다. 그러던 어느 날.
나 오늘 자기랑 와인 마시면서 영화 보려고 디비디 빌려놨다.
나 피곤해.
우리 신혼이야. 나 오늘 지영씨 오기만을 종일 기다렸는데. 응?
너 나 출퇴근하는데 얼마나 힘든지 나 알아? 집에서 병원까지 가는데 한 시간도 더 걸려. 장인어른이 해주신다던 그 강남 아파트 정말 해주시려는 거 맞아?
자기 힘든 건 아는데 그래도 이건 너무하잖아.
나 잠깐 자고 또 나와봐야 되니까 서재에서 따로 잘게. 건들지 마.
남편은 제가 알던 그런 사람이 아닌 것 같았어요. 일주일에 한 이틀 정도 집에 들어왔나?
다른 부부들과 다른 것은 이뿐만이 아니었는데.
어, 바쁘니까 빨리 말해.
이번 달 관리비랑 집들이 한 거랑 카드값이 좀 많이 나왔는데.
근데? 너 돈 없어?
아니, 그래도 생활비는 자기가 줘야지.
너 모아놓은 돈 있을 거 아니야. 일단 그걸 네가 좀 알아서 해.
하,
바쁜 지영을 보기 위해 병원을 찾은 어느 날 소영은 뜻밖의 장면을 목격하게 되는데 지영이 다른 여자를 만나고 있었던 것.
자기 뭐 하는 거야?
아, 그 부잣집 와이프?
당신 뭐야? 당신 뭔데 지영 씨한테?
나 당신보다 이 사람 오래 만났어요.
뭐? 지금 뭐라고 했어? 당신, 당신 말해봐. 정말 이 여자 뭐야? 어?
사돈, 이게 말이 됩니까? 바쁘다고 집에도 안 들어온 놈이 밖에서 딴 여자를 만나고 다녀요?
지영이 결혼한 거 알면서도 혼자 좋다고 쫓아다니는데 아니 어떻게 제가 그것까지 말려요?
그리고 듣자 하니
며느라이가 맨날 바쁜 애한테 일찍 와라 놀아달라 징징대고 늦게 오면 늦게 온다고 허건날 바가지를 긁어대니 아니 우리 지영이가 어디 버틸 수 있겠어요?
그럼 우리 애가 잘못했다는 거예요?
병원 근처에다가 집을 얻었으면 이런 일이 없잖아요. 아니 왜 약속을 안 지키세요?
건물이 안 팔려서 이러고 있는 걸 어떻게 합니까?
그러니까 그게 언제냐고요. 아니 벌써 어영부영 삼 년이 다 됐잖아요.
이혼해. 이렇게는 더 이상 못 살겠다.
돈 안 줘서 그러는 거야?
날 이제 돈만 밝힌 놈으로 보네? 내가 먼저 그 돈 달라 그랬어?
그는 민법이 규정하고 있는 남편의 의무를 다하지 않았습니다. 때문에 이혼 시 아내는 유책 배우자인 남편에게 위자료 등 손해배상 책임을 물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혼으로 끝날 줄 알았던 이들 부부의 싸움은 이것이 끝이 아니었습니다.
결혼 전에 장인어른께서 주신 각서 기억하지?
이혼 후에도 지영은 결혼 전 약속한 지참금 총 십오억을 지급하라는 소송을 제기했다.
그래도 한때 남편이었는데 이렇게 염치 없는 줄 몰랐어요.
자네 지금 이거 뭐하자는 짓인가? 아파트랑 돈 약속한 건 소영이랑 잘 살려고 하는 거였지. 자네가 지금 그럴 자격이 된다고 생각하나?
주신다고 하신 건 다 주셔야죠. 결혼 전에 주신다고 해서 결혼한 거 아닙니까? 그리고 이 각서엔 그런 조건은 안 나와 있는데요. 그리고 이 각서 공증 받아서 법적 효력 있는 거 다 알고 계시죠?
좋아! 어디 법대로 한번 해보자.
각서는 원만한 결혼 생활을 전제로 한 것이기 때문에 줄 필요가 없다는 여자. 법은 과연 어느 편의 손을 들어줄까요? 각서상의 지참금은 장인이 원만한 혼인 생활을 기대하며 준 것입니다. 아무리 법적 효력이 있는 약속이라고 하더라도 결혼 생활을 유지할 생각은 없이 돈과 아파트만 요구한 남자의 행동은 법이 인정할 수 없는 수준, 즉 권리남용으로 볼 수 있기 때문에 지급할 필요가 없습니다. 권리남용이란 사회적으로 보편타당하다고 생각되는 범위를 넘어선 권리자의 무례한 권리 행사를 말합니다. 또한 이런 지나친 권리남용에 대해서는 오히려 손해배상 청구도 가능합니다.